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Dream as if you'll live forever. Live as if you'll die today. James Dean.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Life isn't about waiting for the storms to pass. It's about learning how to dance in the rain.
열정이 우리를 살아남게 만들 것이다. 꿈에 열광하고 꿈에 흥분하라. 성공을 향해 뛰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그들 중 상당수가 성공의 사다리를 오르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공으로 향하는 열차를 움직일 충분한 열정이 없고 단지 성공에 대한 욕심만 있기 때문이다. 주체할 수 없는 열정의 파도가 밀어올리지 않는다면 성공의 해안가에 도달할 수 없다. 열정은 막힌 길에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아픔을 치유해준다. 열정이 우리에게 안겨주는 최대의 선물은 포기를 잊게 만들어준다는 점이다. 열정은 가슴 벅찬 의욕과 기쁨이다. 열정은 불굴의 의지와 정열을 품고 목표에 도전함으로써 나타난다. 어떻게 해서든 이 층으로 올라가고 싶다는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다리를 생각한다. 그러나 가능하면 올라가 보고 싶다는 사람은 사다리를 떠올리지 못한다. 이에 대해 열정을 가지지 않는 사람은 생각이 없는 단순한 존재에 지나지 않는다. 타고난 재능도 열정이라는 사포로 문질러야 광채를 낼 수 있다. 꼭 필요한 한 가지 자질만 남겨놓고 다른 자질은 모두 포기해야 한다면 열정을 남겨두어야 한다. 열정은 사업가들이 꼭 지녀야 할 요소다. 사업가들의 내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이 열정은 추진력으로 묘사되기도 한다. 뜨거운 열정이 가슴속에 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사업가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다. 성공한 사업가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진하는 힘의 원천은 바로 가슴속에 숨겨진 열정이다. 피터 드러커는 사명감을 갖고 하나만을 억척스럽게 물고 늘어지는 사람만이 어떠한 일이든 성취해낼 수 있다고 했다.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가슴속에 불타는 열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어떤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여덟 시간뿐 아니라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던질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